음, 맛있다.
왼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계속 비벼. 돈 두 개는 아까워. 어디서 새가 이렇게 울어.
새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.
짠! 오늘은 말이죠, 도님하고 함께하는 먹방 달밤의나도. 오늘은 제가 왜 이걸 준비했냐면요, 제가 총몇명님 퇴근 후 혼밥러 영상을 보는데 팔도비빔면이랑 삼겹살 먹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. 이거 햇반이랑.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준비했습니다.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먹어. 음, 욕심껏 담아.
아주 야무지게 비볐네.
음, 잘 비볐지. 내가 이게 한참 전부터 먹고 싶었다고. 잘 먹겠습니다. 음, 장난 아니다.
너무 배고팠잖아.
음, 저는 죽는 줄 알았어요. 우리 몇 시야? 일곱 시까지 한 끼도 안 먹었어요. 과자 조금 씹어 먹고. 왜냐면 내일 모레 저희 부모님과 도님의 부모님이 오랜만에 만나시거든요. 거기 장소 찾느라.
배고파 죽겠는데 음식을 계속 보니까 더 배고프더라고요.
그러니까 총면면 정식에는 햇반하고 쌈장하고 김치가 필요해.
김치 안 해놨는데 할 거야?
한 입 먹고 가. 김치 하는 걸 까먹었어요.
김치. 이거 총몇명에서 꼭 같이 먹었거든. 어떻게 먹냐면요. 햇반이랑 꼭 햇반이어야 돼. 자취생 밥상이거든. 삼겹살, 쌈장 해서 김치고 이렇게. 음, 아 진짜 맛있어. 맛있다. 그 퇴근 후 혼밥로 보면 걔가 진짜 맛있게 먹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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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얼마나 먹고 싶은지.
이렇게 더 맛있게 먹어 지금.
그래? 내가? 음. 김치 너무 시원하다.
맛있어.
음.
맛있네.
먹을 줄 아는 사람이지?
응.
그렇지만 먹을 줄 아는 사람이지만 입은 조그매. 음.
도님이 아끼고 아끼고 아끼는 동그란 얼음.
하루에 한 개씩만 쓰고 있어.
아주 애지중지하는 걸 저한테 기부해줬어요.
맛있어. 그렇게 엄청 맛있어.
맛있다.
얼음 맛이 다르다니까.
그러네. 진짜 맛있네. 좋아. 올여름 팔도비빔면 안 먹고 지나갈 뻔했잖아. 진비빔면 먹느라고.
그건 여름이 아니야.
응. 어쩔 수 없어. 팔도비빔면 너무 맛있는걸.
좋지 얼음? 아, 나 저 밥 더 먹어보고 있어.
어.
어떻게 이렇게 다 맛있냐? 밥도 맛있고. 여러분들도 총몇명님의 퇴근 후 혼밥러 한번 봐보세요. 전 맨날 그거 먹고, 엊그제는 내가 엊그제 집에서 치킨 만들었잖아. <laughs> 사실 거기다 치킨, 거기 나온 주인공 치킨을 먹었어. 그래서 치킨 만들어 먹었어. 그래서 먹고 싶어서.
그게 내가 그렇게 힘들게 설거지를 하게 된 이유야?
저는 가만 보면 진짜 나도 먹을래 충실한 사람이에요. <laughs> 나만큼 컨셉에 충실한 사람이 별로 많지 않아. 이름을 나도라고 안 지었으면 어떡할 뻔했어?
비빔면 가져갈 준비 보고 있으니까.